주행 테스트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2016년 7월식 제네시스 EQ900 3.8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 풀옵션 차량이 1억 1,000 몇백만 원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썬루프와 D좌석 통풍, 그 다음에 D 모니터가 빠진 풀옵션. 자, 신차 가격이 8,933만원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어요. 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차량이 상당히 정숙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찬스가 뭐가 있냐면 올해 7월까지 AS 보증 기간이 남아 있습니다. 물론 소모품 다 포함으로 남아 있기 때문에 뭐 크게 문제는 없어요. 당장 차를 구매를 해갖고 가셔도 이제 AS가 다 되기 때문에 이제 AS를 다 받으시면 되고요. 조금 있으면 제 협력점 동의모터스에 도착을 하는데요. 도착을 한 동시에 이제 하부하고 이제 소모품 상태라든가 타이어 상태 등등을 체크를 해볼 거고요. 차량이 5년이 됐기 때문에 차량을 한번 점검을 해보는 거는 당연히 맞다 생각하고 꼼꼼하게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박 팀장이 지금 주행을 하면서 느끼는 점은 전혀 그런 잡소리라든가 차에 이런 느낌이 안 좋은 건 하나도 없어요. 그건 100% 장담을 드릴 수 있고요. 자, 이 차량 저도 상당히 기대가 많이 되는 차량입니다. 그러면 조금 있으면 도착을 하니까 꼼꼼하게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장님.
예, 반갑습니다.
예, 엔진 오일부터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상부 쪽 오일 상태는 어떻습니까?
예. 오일 상태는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예, 교환한 지 이게 얼마 안 됐거든요.
예.
그러면 뭐 필터는 볼 필요 없겠네요.
없네.
에어클리너는.
오일은 뭐 굉장히 새 거네요.
예, 브레이크 오일 상태도 한번 체크해 주세요.
그리고 브레이크. 아.
아우, 깨끗합니다. 신유나와 똑같네요. 브레이크 오일 상태 좋고. 사장님이 현대 그 서비스에서 근무를 오래 하지 않으셨어요?
예, 그렇죠.
아, 그럼 이 차량 지금 보증기간이 5년에 10만, 엔진 미션이 5년에 10만이죠?
예.
그럼 소모품도 요즘 해준다는 말이 있던데.
소모품도 지금 5년에 10만까지 늘어났죠.
네. 아, 5년에 10만까지?
예, 제네시스 계열만 그렇습니다.
아, 이게 2016년 7월식이니까 올해 7월까지는 보증이 되겠네요.
그렇죠.
아, 그럼 부동액 상태 한번 볼게요.
예.
아, 부동액도 깨끗합니다.
보이시죠?
위에 상부 쪽에 누유라든가 이런 거는 볼 게 없겠네요. 그러면 차량이 벨트 상태라든가 이런 건 다 괜찮죠.
보시다시피 뭐 전혀 없습니다. 예, 예.
어차피 소모품이니까 뭐 이런 것들을 또 다 AS가 된다 이 말씀이시잖아요.
예, 여기 보시면 auto tensioner 쪽에 여기 누유가 있습니다.
네.
여기 보이시죠?
아, 누유가 있어요. 그럼 요것도 AS 되죠?
예, 요거는 그죠? 센터 가시면 다 됩니다.
그럼 뭐 이 차 좀 장점이 많네.
예.
그럼 요거는 이제 구매 가신 분이 이제 바로 그냥 AS 받으시면 되네요.
예, 그죠.
알겠습니다. 그럼 하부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하부 점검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자, 오무기아라든가 뭐 lower arm이라든가 활대링크라든가 어떻습니까?
자, lower arm이라든지, 예, 요런 거는 지금 고무 부싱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아, 부싱 상태는 좋고,
예, 뭐 갈라지고 이런 거조차도 없네요.
예, 이 키로수가 지금 현재 89,000km를 주행하고 있거든요.
예.
누유는 어떠세요, 사장님?
아까 앞에는 위에서 봤고, 그죠?
네. 예, 아까 거기.
뒤쪽에도 지금 이쪽으로 보시면 지금 다 보이는데 깨끗합니다.
네네. 예. 누유가 없네요.
예, 전혀 없죠.
누유 전혀 없고, 하부 쪽도 뭐 부식도 없는 것 같습니다.
예.
부식도 없고.
예, 너무 깨끗하네요, 차가.
차가 너무 신차급이네요, 신차급. 뒤쪽은 어때요?
잘 안 타고 다니셨나봐요. <laughs>
<laughs> 뒤쪽은 어떤 것 같습니까?
뒤쪽에도 지금 고무 부싱이라든지 이런 거는 크랙이나 이런 건 전혀 보이진 않고요.
요런 게 만약에 크랙이 있더라도 AS가 가능하다 이 말씀이시잖아요.
그죠, 그죠.
소모품 다 되니까
근데 이게 기능상의 문제가 있어야지, 예, 보증이 되죠.
기능상에. 아, 그러면 지금 하체는 크게 볼 게 없겠네요, 사장님.
지금 볼 거 없어요.
아, 너무 깨끗하네요.
예, 예.
하체는 뭐 거의 뭐 100%네요, 100%. 아까 그 위쪽에 어디가 안 좋다 하셨죠?
브레이크 패드도, 예. 그 auto tensioner.
Auto tensioner.
네, 거기에 보면 누유가 좀 있어요.
아, 그거 누유가 살짝. 아, 그러면 그거는 AS가 가능하고.
실린더. 예.
라이닝은 어떻습니까?
그리고 라이닝은 앞에 거는 한 80% 이상이고요.
앞뒤 라이닝. 앞에는 80% 이상, 5, 60% 남아있고.
예, 뒤에 거는 한 5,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예.
타이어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뭐 타이어 상태도 좋습니다. 거의 뭐 8, 90% 이상이네요.
볼 게 없네요, 이 차는.
뒤쪽 마찬가지, 반대쪽도 8, 90% 이상. 앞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앞 타이어 상태 또한 편마모 없고요. 앞에도 한 8, 90%, 한 70% 정도 남았네요. 앞에는. 반대쪽도 70% 이상 남았고. 자, 하부 점검은 이렇게 마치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이 뭐 점검할 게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예상했던 바로 아주 좋은 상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네요. 자, 모든 점검을 완료하였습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해서 스펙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자, 제네시스 EQ900 3.8이고요. 4륜 구동입니다. 자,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고요. 신차 가격 8,933만원에 형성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풀옵션 차량은 1억 1,000 조금 넘고요.
이 차량이 빠진 옵션, 자, 썬루프와 뒤 통풍, 뒤 모니터, 요 세 개가 빠진 풀옵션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의 장점이 또 하나 있습니다. 자, 보통 평균적으로 5년에 10만 키로 엔진 미션이 보증이 가능한데요. 자, 현대에서 제네시스 라인이 따로 나오면서 자, 5년에 10만 키로 소모품을 같이 교환을 해주게끔 이제 협의를 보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차량은 소모품까지 교환이 가능합니다. 자, 하자가 아까 얘기했다시피 앞쪽 그릴 쪽에 문제가 있고요. 오토 텐션 쪽에 누유가 살짝 있습니다. 요거는 소모품 교환이 가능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이 차량 현재 키로수 89,000km대를 타고 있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시승을 원하시거나 이 차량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언제든지 저 박 팀장한테 연락을 주시거나 댓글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